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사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지난 십일일 제일 차 회의에 이어 오늘 제이 차 회의를 갖고 경기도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또한 경제과학기술위원회는 발로 뛰는 현장 행정을 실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바로 전해드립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지난 십일일 제일 차 회의를 갖고 이천십삼 년도 제일 회 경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과 이천십삼 년도 경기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심사했습니다. 본격적인 심사에 앞서 권칠승 위원장은 경기도의 재정난이 심각한 수준이라며 이번 예결위 활동을 통해 재정의 건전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위원들은 기획조정실장의 총괄 제안 설명을 듣고 예산을 원점에서 재검토한 후 줄일 수 있는 사업을 줄이는 등 효율적인 예산 운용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열린 제이 차 회의에서는 각 소관실국별 예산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위원들은 건설교통위원회 소관 팔달 수질개선본부의 보고와 관련해 비점오염 저감 사업의 예산에 도비를 반영하지 않은 것을 지적하면서 성실하고 철저한 예산 운용을 당부했습니다. 경제과학기술위원회는 지난 십일일 고양시 킨텍스 소재 이천십삼 G-FAIR KOR 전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및 창업희망 소상공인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위원들은 전시장을 시찰한 후 참가 기업을 격려하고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내일은 예결위 제삼 차 회의가 열려 예산안을 의결할 예정인데요. 끝까지 투명하고 합리적인 심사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